안녕하세요, 신디니트입니다. 이번에도 가방을 하나 떠볼 건데요. 저는 좀 작은 사이즈로 떠서 보여드릴게요. 어, 바닥은 제가 먼저 떠왔어요. 이거 원형뜨기로 똑같이 열여섯 코 잡아서 한길 긴뜨기로 저는 다섯 단만 떴습니다. 그래서 현재 코수는 팔십 코가 됐어요. 그리고 실 번호는 삼십팔 번 두 가닥으로 떴습니다. 이거 바늘은 칠 호나 팔 호 쓰시면 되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무늬를 넣을 건데요. 어, 바닥을 뜨고 가방으로 가는 부분, 예, 두 단을 그냥 더 떴습니다. 예, 이 부분은 이제 코늘림 없이 그냥 두 단을 뜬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무늬를 뜰 건데요. 이 무늬는 오의 배수로, 예, 코수를 맞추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코수가 팔십 코고요. 만약에 이제 한 코, 두 코가 부족하면 마지막 단에서, 예, 오의 배수로 맞추셔도 되고, 뭐 무늬 뜨기 할 때 건너뛰기를 덜 하거나 해서 그냥 적당히 맞춰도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가방이라서 그냥 적당히 맞추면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오의 배수로, 예, 코수를 맞추시면 됩니다. 예, 사슬을 먼저 세 코를 뜰게요. 이거 저는 이제 색을 바꿨기 때문에, 예, 아무 데서나 시작해도 되는데, 이제 색을 안 바꾸고 연속해서 뜨시는 분들은 그냥 그 자리에서 코 살려서 뜨시면 됩니다. 예, 사슬을 세 개를 뜨고 옆에 같은 코에 한 코를 뜰게요. 그리고 사슬을 두 개를 뜰게요. 그리고 같은 자리에, 예, 하나, 둘. 그러니까 뜨는 거는 같은 자리에 한 길 두 개, 사슬 두 개, 한 길 두 개를 뜰 거예요. 그리고 네 코를 건너가서 하나, 둘, 셋, 넷, 네 코를 건너가서 다음 코, 다섯 번째 코에 똑같은 거를 뜨겠습니다. 한 길 두 개, 사슬 두 개, 한 길 두 개. 예, 이렇게 해서 이 무늬는 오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번째 코에 계속 이거의 반복입니다. 한 길 두 개, 사슬 두 개, 한길 두 개. 아, 이거 실번호는 연한 밀크, 밀키한 카키색 사십사 번하고 이거 민트하고 골드 반짝이 들어가 있는 삼백구 번입니다. 네, 이 두 가지 뜨니까 되게 고급스러우면서 예뻐서 예, 빨리 떠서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떠서 올게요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코에 한길 두 개, 사슬 두 개, 한길 두 개 뜨시면 됩니다. 떠서 돌아올게요. 예, 이렇게 떠서 왔고요. 마지막은 이제 우리 서, 처음 사슬 세 코 한 부분에 예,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합니다. 그리고 계속 이제 여기다가 같은 무늬를 뜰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빼뜨기로 이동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, 이 코에다가 빼뜨기 한번 하고 여기에 그냥 풍덩 찔러서 빼뜨기로 이동을 할게요. 그리고 계속 똑같은 거를 뜨시면 됩니다. 그래서 사슬 세 개 뜨고 한길긴뜨기 하나, 그리고 우리 사슬 두 개 떴죠. 그리고 다시 예, 계속 같은 자리에 떠주세요. 한길 두 개, 우리 망태기 가방 뜨듯이 예, 한길 두 개, 사슬 두 개, 한길 두 개 뜬 거예요. 그리고 이번에는 뜨는 곳이 여기에요. 여기에 그냥 풍덩 찔러서 한길 두 개, 사슬 두 개, 한길 두 개 이렇게 뜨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, 어, 원하는 가방 높이만큼 떠서 돌아올게요. 계속 이거의 반복이거든요. 예, 떠서 돌아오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저는 둘, 넷, 여섯, 여덟 단, 총 여덟 단을 떴고요. 길이는 여러분들이 예, 자유롭게 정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테두리를 이제 이 실로 바꿔서 다시 뜰 건데요. 제가 이거 무늬 기본 코수가 다섯 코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 얘기는 이거 하나당 다섯 코가 나오면 이 테두리하고 예, 맞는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뜨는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죠. 매 코마다 한 코씩 떠서 이 무늬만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한길긴뜨기가 이것처럼 이렇게 촘촘하게 예, 진-, 나열이 되고, 그렇게 안 하고 이 사슬 두 개 이 부분에 다섯 코를 그냥 한꺼번에 뜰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 무늬 비슷하게 여기에 이렇게 나오겠죠. 예, 그렇게 하셔도 되고, 아까 이거는 이제 하나, 둘, 여기 사슬 두 개도 하나를 떠주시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맞췄다면 여기부터 시작과 끝부분 한 코씩은 제외하고 여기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러니까 이 부분에 세 코를 떠서 맞춰도 되는 거죠. 하나, 한 코씩 하고 여기 세 개. 그런 식으로 어쨌든 다섯 코씩 한 무늬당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이것저것 이렇게 응용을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뜰 거냐면 잘 안 하는 방식으로 한번 떠볼게요. 보통은 그냥 매 코마다 이제 한 코씩 떠서 맞추는데, 여기부터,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시작과 끝을 뜨지 않고 여기부터 시작으로 해서 한번 다섯 코씩 맞춰서 떠볼게요. 사슬 바로 옆에 있는 코예요. 거기에 사슬 세 개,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하나 뜬 거죠. 그리고 여기에 세 코를 뜰게요. 사슬 두 코 뜬 부분에 한길 긴뜨기 세 코를 뜨는 거예요. 그리고 바로 옆에 코에 한 코, 이렇게 해서 이제 다섯 코가 됐죠. 이게 색이 진해서 이제 무늬가 잘 안 보이는데 다섯 코가 됐어요. 그러면 다음 무늬로 넘어가서 똑같이 뜨는 거예요. 여기로 넘어가서 한 코 뜨고 여기 사슬 두 코 부분에 세 코를 뜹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 무늬 중간중간에 또 다른 어떤 무늬를 넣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응용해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기본 코수를 아는 게 중요해요. 기본 코수를 알면 이 무늬 중간중간에 예, 어떤 무늬도 넣을 수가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이거를 매 코마다 이렇게 한 코씩 뜨는 거하고 이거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. 그래도 약간은, 약간은 다릅니다. 이런 공백이라든지 이렇게 모아뜨기 한 부분하고 예, 조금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도 떠보고 저렇게도 떠보고 하면은 더 재밌게 뜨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가방 뜨는 거는 예, 조금 틀려도 상관이 없으니까 예, 이렇게 하면서 이제 코바늘 실력을 키워나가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바퀴 뜨고 끈까지 떠서 예, 완제, 완성을 해서 돌아올게요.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. 어, 이게 이제 한길 긴뜨기만으로 뜨는 것보다 살짝이라도 예, 쉬운 거라도 무늬가 들어가니까 지루하지 않게 빨리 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큰 가방으로 떠도 예쁠 것 같고요. 이 색을 이제 제가 최대한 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사진하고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주색하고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 가방 끈 뜨는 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잔손이 안 가서 좋은 것 같고, 이제 바로 시작을 해서 그냥 바로 이제 반대편에 연결만 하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. 예, 튼튼해서도 예, 좋고요. 그래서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가방끈으로 이 방법 한번 꼭 떠보시길 바랍니다. 예, 여러분들도 예쁘게 떠보세요. 감사합니다.